이러면 안 되는데. 아씨, 오늘 또 한 번 더 올라갔어야 했는데, 이건 나가는데. 안녕하십니까. 나만사면물린다TV CCI 우물매매법으로 쌍코피를 취급을 하고 있는 남자 물린답니다. 오늘은 이 4대 지수가 하락을 했습니다. 다우존스 0.20 하락이 났고요. 나스닥은 0.72 하락을 했습니다. S&P 500은 0.35 하락을 했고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.18 하락을 했습니다. 아, 씨부랄. 좀 올라가는 거 보고 잤었는데 일나니까 하락으로 마감을 했네요. 네, 공포와 탐욕지수는 공포 29입니다. 아직까지는 공포에 사로잡혀 있다. 매수 찬스. 기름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다시 기름값이 올라가는 모습. 다 현재 시간 5시 22분 FNG 0.53 하락을 했고요. TQQ는 1.74 하락을 했습니다. SOS는 0.38 상승 났고요. PZ도 2% 하락을 했습니다. FOS 0.42 하락을 했고요. BNKU 1.43 하락을 했습니다. 중국 종목 CWEB는 1.29 상승을 했습니다. 여러분, 바로 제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. 자, 매입 금액은 5,440만원. 자, 평가손익 마이너스 3,440만원이고요. 그래, 평가 수익률 마이너스 63%입니다. 아, 씨부랄 진짜. 혼합추세는 2,020만원. 자, 현재 모든 종목이 마이너스이고요. CWEB만 플러스 3%입니다. 여러분. 자, FNG 마이너스 70% 맞고 있고요. 보유상은 496개입니다. 제가 요 와중에 FNG를 매수를 했습니다. 고점대 81% 빠졌었는데요. 이 프리장에서 5%대 매수를 했습니다. 아, 씨부랄 좀 더 기다릴걸. FNG 세 주를 매수를 했다. 이 보이시죠, 여러분? 자, 저는 끊임없이 FNGU를 매수하고 있습니다. 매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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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수. 뭐 2만, 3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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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만 이렇게. 자, 매수를 하는데 평단가가 줄지 않습니다. 왜? 저는 이 최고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비중을 실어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저는 현금을 거의 다 쓴 상태에서 다시 이 상태에서 매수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런 데서 현금이 생길 때마다 매수를 했는데 평단가가 낮아질 생각을 합니다. 지금 평단가는 30달러. 시부랄 진짜. 하지만 저는 장기 투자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계속 끊임없이 매수를 하겠습니다. TQQ도 오늘 하락을 했는데요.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. 이 stochastic로 여기 90까지는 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 90까지 가니까 아직까지는 상승 30달러까지 남아있다. 쫄지 말자. 30달러까지는 쫄지 말자. 자, SOS는 약간 상승이 나왔습니다. 여러분. 예, 고점 대비 약 78 빠졌고요.
뭐 stochastic slow 아직 CC 아직 멀었습니다, 여러분. 이 요 정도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이 3달러까지는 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stochastic slow 매매법 요까지는 갈 수 있다. 저는 장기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별로 상관 안 하는데요. 이 단기적으로 트레이드 하신 분들은 이 stochastic slow 꼭 확인하십시오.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단기로 봤을 때 20달러까지는 충분하다. BULZ 1.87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뭐 CCI 아직 멀었고요. Stochastic slow 올라가려면 더 남아있다. 아직까지는 상승 여유가 남아있다. 6.8달러까지 6.5달러까지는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BNK도 한번 봅시다, 여러분. 자, BNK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. BNK도 아직 멀었습니다. 요 정도 stochastic slow CCI 항색을 배널 안 멀은데요. 존버를 계속 하십시오. 최소 여기 93까지 가야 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장기적으로 봤을 때 30달러는 갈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CWEB 효자 중 효자 종목이고요. 뭐 중국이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갈 거 생각하고 있습니다. Stochastic slow CC 안 봅니다, 여러분. CWB 고점 대비 약 93% 빠졌는데요. 저는 요 종목 500달러까지는 무조건 존버를 할 생각입니다, 여러분. 500달러까지는 무한정 기다리겠다. 현재 제 계좌를 보면 여전히 답이 없지만 저는 끊임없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1인 1매수 아닙니까, 여러분. 자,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늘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